비트코인을 비롯한 전반적인 암호화폐 가격이 미국 부채 한도 협상 불확실성에 횡보하면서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과 한국 증시에서는 엔비디아의 인공지능 반도체 수요 급증으로 엄청난 실적과 함께 폭발적인 지수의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 알트코인 중 에이아이 테마 코인을 본다면 바로 지금이 적기입니다. 영상 확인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며 아래 덧글을 통해 저희 코인리더 어플을 설치하시면 보다 더 많은 정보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인리더 성프로입니다. 현 시점 업비트 거래소 기준으로 보면 원화마켓보다 비티씨 마켓 종목들이 굉장히 핫합니다. 그 이유가 바로 에이아이 관련 코인들이 비티씨에 많기 때문인데요. 그 중에 제가 보고자 하는 코인은 오션프로토콜 코인을 설명드리려 합니다. 아마 오션프로토콜 많이 들어보지는 못하셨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시장 전체적으로 에이아이 테마가 주도하는 그러한 모습이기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면 저는 지금 관심을 가져야 된다 판단하고 있습니다. 오션 프로토콜은 기업이나 개인이 자신이 보유한 데이터를 일 차적으로 자산화를 합니다. 그리고 그 자산을 거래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플랫폼이에요. 쉽게 말해서 데이터를 가진 사용자는 오션마켓을 통해 자신의 데이터를 판매할 수 있습니다. 즉 A라는 데이터를 필요로 하는 자와 그 데이터를 저장한 사용자를 연결시켜주면서 대가로 코인을 지불받을 수 있는 플랫폼이라는 거죠. 여기서 사용자와 소비자를 연결시켜줄 때 에이아이 기술이 들어가는 것들이 부각이 되면서 에이아이 관련 코인으로서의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는 지금입니다. 그럼 차트 보면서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비티씨 마켓 쪽이 굉장히 불이 붙었습니다. 에이아이라는 테마가 지금 코인 시장에까지 번지고 있는 모습이죠. 만약 오늘 에이아이 관련 코인들이 움직이지 않았다면 이 영상을 찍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하지만 오늘 드디어 알트코인 시장에도 에이아이의 바람이 지금 불고 있어서 아직 시세가 나지 않는 코인이라면 충분히 붙어볼만 하다라는 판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최근에 코인 시장이 한번 불이 붙잖아요. 연속적으로 붙기보다는 한번 크게 붙고 바로 주저앉는 이러한 모습들이 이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크게 상승한 뉴메레르 혹은 레이, 그래프 이런 코인보다 그 다음 타자가 될 수 있는 오션 프로토콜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차트만 놓고 보셔도 아, 아직 얘는 움직이지 않았구나. 자, 움직이지 않았구나는 장단점이 명확하죠. 장점은 뭐예요? 지금 우리가 편안하게 살 수 있다. 시세가 크게 나지 않았기 때문에. 하지만 단점, 어? 얘 에이아이 테마로 움직이지 않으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러한 고민이 들 수밖에 없는 거죠. 하지만 오션 프로토콜이 이번에만 에이아이 테마로 분류된 것이 아니고 처음에 시장에 상장되었을 때 업비트에서는 아직 원화마켓에 상장되지 않았지만 해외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이 되었을 때 가장 많이 부각이 받았던 것이 바로 에이아이 기술력이에요. 아까 제가 말했죠. 하나의 데이터를 공급하는 쪽과 받고 싶어하는 쪽을 어떤 기준 없이 연결시켜 줄 수는 없잖아요. 서로의 요구사항 이런 것들을 list up해서 최대한 오차 범위를 줄여서 공급자와 소비자를 만나게 해줘야 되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오션프로토콜 플랫폼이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에이아이 테마로 우리가 관심 있게 봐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신에 한 가지 전제 조건이 있어요. 지금 테마의 바람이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차트 기준으로 보면 최근에 이 꼬리 저점 있죠. 이 꼬리 저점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된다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 리스크 관리를 천육백오십, 네, 천육백오십에 천칠백을 하단 기준점으로 잡고요. 그럼 만약 여기서 상승한다라고 하면 충분히 저는 지금 에이아이 관련 비티씨 코인들, 비티씨 마켓에 지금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의 상승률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 쉽게 나오고 있어요. 오션프로토콜 이 영상 보시면요, 그냥 저는 현재 구간에서 매수, 그리고 손절은 하단 이탈하면 무조건 무조건. 왜? 아무래도 원화마켓보다 비티씨 마켓은 거래량이 확확 들어오는 날이 드물기 때문에 한 번 묶이게 되면 굉장히 또 오랜 기간 해당 코인이 혹은 해당 테마가 부각이 될 때까지 물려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단 이탈이 되게 되면 무조건 손절, 대신에 상승을 했을 때는 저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에 나눠서 분할 매도를 했을 시에 우리가 에이아이 테마로 충분히 코인 시장에서도 수익을 볼 수 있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 말에 공감을 하셨다면 오션프로토콜 코인 꼭 관심 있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코인리더 어플을 이용해서 장중 실시간으로 보다 더 많은, 보다 더 정확한 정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성프로였습니다.